정병국 우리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. 자, 앞으로 모시겠습니다. 이분은 저 화면에 가끔씩 보이는 것 같아요. 좋은 일로만. <laughs> 자, 박수 한번 주세요. 예.
예, 정말 반갑습니다. 추석 명절 잘 보내셨어요? 예. 저는 오늘 고맙습니다. <laughs> 저는 오늘 산더덕을 캔다고 그래갖고 복장을 하고 왔는데 깜짝 놀랐어요. 여러분들 산더덕을 캐는 게 아니라 패션쇼를 하는 줄 알았습니다. <laughs> 예, 지금 우리 이정호 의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 조남상 회장님은 대한민국의 신지식인입니다. 저는 조남상 회장님하고 대화를 할 때마다 정말 깜짝깜짝 놀라는데, 산에 대해서는 대한민국에서 어떤 박사보다도 또 어떤 산림청의 관계자도 우리 조남상 회장님만큼 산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 전 국토의 70%가 산지인데 지금 어떻게 보면 거의 방치되다시피 되어 있는 이 산을 어떻게 하면 활용을 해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자원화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실질적으로 몸으로 뛰면서 그 새로운 영역을 만들어 내시는 분입니다. 벌써 몇 번 재산도 털어먹었다가 다시 일어나고 털어먹었다가 일어나고 그러면서 이 산을 놓지 않는 정말 대한민국의 산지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사람입니다. 이제 오늘 새롭게 금화규 황금 해바라기를 새롭게 또 들여와 가지고 이것을 출시를 하면서 그 기념으로 오늘 그동안 산에다가 뿌려놨던 산더덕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캐는 즐거움을 맛보게 됩니다. 이 즐거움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자원으로 새롭게 그 산림 자원의 한 영역을 만들어 가리라고 확신을 합니다. 저희들도 우리 조남상 회장님의 이러한 뜻이 꺾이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뒷받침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, 이 깊은 산중까지 이 주말에 함께 참여를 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 오늘 마음껏 힐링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.